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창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중학교에 올라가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청소년 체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체조는 세 가지 꿀팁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첫 번째 꿀팁은 외우는 방법입니다. 외우는 방법은 88 가엽등 몸뛰임이에요. 자, 88 가엽등 몸뛰임이 뭐냐? 각 동작의 앞글자를 따서 외우는 건데요. 자, 88 가엽등 몸뛰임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하자면 8, 8, 가여워. 그때 몸뛰임! 하고 운동해가지고 청소년 체조를 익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쉽게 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꿀팁. 두 번째 꿀팁은 어떤 관절을 굽히고 펴야 하는지 정확히 알아서 큰 동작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아주 쉬운데요. 팔 동작은 주로 피는 동작에 해당돼요. 그리고 무릎이나 다리는 주로 굽혀주는 동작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팔을 쭉 펴고 다리 관절을 잘 굽혀줘서 큰 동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 꿀팁. 세 번째 꿀팁은 시선이에요. 시선. 각 동작에 해당하는 시선까지 정확하게 익혀주면은 완벽하게 청소년 체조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꿀팁을 알고 있으면 알지? 너도 할 수 있다. 그럼 바로 시범으로 보여드리죠.
청소년 체조 가볍게 뛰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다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슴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옆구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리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몸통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뜀뛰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온몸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삼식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